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양주 경찰서에서 일천억 권총 누명 사건 수사를 개시한다. 네, 이렇게 연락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누명 사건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김태형 감독님이 이 권총을 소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소설 같은 얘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미 팔 개월 전 얘기입니다. 작년 시월이면은 그 팔 개월에 전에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이거 엄청난 큰 사건이거든요. 그 현장에 일일이 경찰이 왔다. 왜 왔을까요? 도리어 김태형 감독님이 폭행을 당한 겁니다. 폭행을 당해가지고 김태형 감독님이 일일이 불러라 해가지고 또 함께 가셨던 분이 확인했어요. 일일이 이 경찰차가 온 것을 확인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경찰에 다 진술이 됐거든요. 그래서 경찰이 일일이가 출동했는가, 그리고 누가 돌려보냈는가, 이거 확인하면 나옵니다. 네, 그런데 일천억 권총 누명사건 당시에 팔 개월 전에 이 권총을 압수하고 일천억이다? 이 천문학적인 이 돈을 이런 걸 요구했다 그러면은 그 당시에 이 교주 측에서 그 경찰차를 돌려보내면 안 되는 거죠. 바로 저 사람이다 해갖고 체포해라, 권총을 압수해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어 거의 한 사 개월이 지난 다음에 고소장이 들어왔습니다. 그게 일월인데요. 지금이 유월입니다. 다섯 달이 지나 고소장이 들어오고 나서 고소장이 작성되고 접수가 돼서 다섯 달 만에 이제 또 연락이 오는 거예요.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수사한다? 그동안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에서 엄청 얘기했죠. 이거 수사해라, 조사해라, 이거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방송에서 건드려야 됩니다. 이거 기자들도 계속 물어봤는데 내가 다 보내줬어요. 모든 고소장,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자료들 싹 보내줬습니다. 이거 읽어봐라. 읽어보면은 금방 답이 나온다. 초등학생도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을 금방 인식하게 될 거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일천억이라는 돈이 천만 원도 아니고 일천억? 아니 일천억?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디 가가지고 머리에다 총 대고 일억 내놔, 이런 것도 일억이 어디 있다고, 응? 일억을 받아가겠습니까? 어? 그리고 안 잡히겠습니까? 그리고 공인이, 응? 영화 감독이라는 이런 공인이 가가지고 권총 들고 들어가서 일천억 내놔라?
이런 만화 같은 얘기를 누가 믿겠습니까? 이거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은 거짓 신인 측에서 씨씨티비 공개하면 되는데 왜 씨씨티비 공개 못하는가? 경찰은 그거 왜 확보 못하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양주경찰서가 어 뭐 고소장이 접수되고 우리가 확인한 지도 꽤 됐죠. 그런데 이제 연락이 왔다? 그러면 이거 당연히 이거 일천억을 요구했다. 권총을 들이대고, 그게 아니라 도리어 폭행을 당해가지고 이자가 지금 폭행한 자가 검찰에 송치돼서 약식 기소를 당했어요. 이런 정황인데, 아, 폭행 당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경찰 불러라 라고 얘기한 사람, 그 사람한테 일천억을 요구했다. 권총을 들고 들어왔다? 이렇게 해갖고 뒤집어 씌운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아니 지금이 무슨 뭐 무슨 어? 독재 시대입니까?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가능하다라고 믿는 이유는 이 거짓 신인이 지금도 보세요. 거짓말로 내가 박정희 비선이었다. 내가 이병철 양자였다. 얼마나 떠들어댔습니까? 거짓말로. 그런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뭐 유엔 사무총장 후보였다. 부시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 이런 거짓말로 인해서 처벌받았던 사람입니다. 이자의 말을, 이자들의 말을 믿겠습니까? 응? 이 거짓 신인 측의 말을 믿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상에서 보면은 본인이 떠들어댑니다. 네, 떠들어대고 뭐 권총을 들고 어, 무슨 고땡땡 머리에다가 권총을 대고 뭐 돈을 내놔라 막 떠들어댔어요. 그리고 나서 예, 고소장이 접수가 됐다라는 거예요. 고소고발이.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살인 미수다, 또 뭐 일천억을 요구했다, 권총을 들고 왔다, 난리법석을 쳤는데 이거 밝히다, 밝혀라 라는 것입니다. 밝혀라. 이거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이거 언론 방송에서도 이미 에, 뭐 뉴시스라든지 언론에 이미 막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거 공개 수사를 해야 되고 공개적으로 밝혀야 됩니다. 한 사회적 공인을 이렇게 매장시킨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하겠습니까? 이거 대한민국이 만약에 멀쩡한 사람한테 당신이 나한테 권총 들고 들어와서 일천억을 요구했어 해갖고 누명을 씌운다? 이거 정신적 피해가 어느 정도일까요? 네. 정신적 피해가 이거 웬만한 사람이면 감당 못합니다. 이거, 이거 감당 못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공개적으로 수사해라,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밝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사실 이번에 한 방송에서도 이거 밝히길 바랬거든요. 이거 밝히면은 나오는 거죠. 이 거짓말이 어느 정도까지 치닫고 있는 자들인가, 이 자들이. 지금 유튜브도 보세요. 남의 계정, 남의 계정을 교묘하게 도용해가지고 계속 이간질시키는 행태를 보세요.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이지만 이자들의 행태 보면은 이자들이 얼마나 거짓과 악행을 저지르는 자들인가. 그리고 많은 국민들에게 어, 이 불로 우유다 그래가지고 멸균 살균 밀봉된 간단한 상식을 가지고 계속 거짓말을 해대는 걸 보세요. 그래갖고 자기 이름이나 어, 자기 사진을 붙이면은 완전히 그냥 무슨 영적인 난리가 일어나는 것처럼 이런 집단의 말을 믿어야 되냐는 거예요. 이게 집단으로 그냥 국민들을 세뇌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고, 어, 거짓말도 백 번 하면 진실이 된다라는 것을 저들의 신앙이 아닌가 그게. 어? 어떻게 불로 우유 가지고 계속 거짓말 하잖아요. 언론이 막 때리고 해도 거짓말하고, 보건복지부나 식약처 어, 저자들이 그냥 침묵하고 방치하니까 더 날뛰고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세상입니까? 계속 거짓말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거짓말. 거짓말 계속 하다면은 이 진실이 된다라고 믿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정인태가 오백억을 요구했다, 뭐 삼천억을 요구했다. 아니 나한테 아주 고소장 보내라니까. 나는 아주 받자마자 그냥 내 목숨 걸고 바로 무고죄로 해가지고 또 이 무고를 교사한 자는 누구인가 해가지고 저는 아주 작살냅니다. 내가 아주 죽어도 작살내요 그거는. 왜냐하면은 이런 대한민국에서 무슨 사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누명을 씌운다? 저 같은 경우도 보세요. 계속 거짓말을 해야 되잖아요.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무슨 오백억을 요구했다, 삼천억을 요구했다, 막 뻔뻔하게 어? 얼굴 내밀고 나와가지고 떠들어대는 인간들부터 해가지고, 그런데 그런 거 다 이겨내고 계속 저는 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실을. 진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김태형 감독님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거 양주경찰서 이거 철저하게 조사해야 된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조사해라. 그리고 이거 싹 다 밝혀가지고 이거 가만두면 안 될 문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거 대한민국 이대로 가면은 반드시 망합니다. 이거 거짓과 악행이 승리하는 세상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이번에 오죽하면 그냥 거의 전 언론이 이자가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라는 큰 거짓말을 해댔다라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심지어는 유튜브 채널들이 막, 막 비판을 하잖아요. 막, 막 비판하고 이제, 이제 이제 확실하게 잡은 거죠. 이자가 이 거짓말로 얼마나 많은 국민들을 속여왔는지 이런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천원의 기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것도 다 드러났잖아요. 다 무혐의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것처럼 우리가 당당하게 맞서야 된다. 이자는 이제 이 나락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자들의 이 집단 시설은 나락으로 빠지고 있다. 지금 몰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최후의 발악을 아주 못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모든 것들 싹 다 밝히고 국민들이 계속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았는가. 이 거짓과 악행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생의 그 가치와 아픔 속에서 얼마나 많은 신음을 하고 있었는가. 이런 것들이 완전히 저는 이번 기회에 싹 다 밝혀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계속 키워라. 계속 키워라. 계속 문제를 키워라. 그래가지고 언론방송에 계속 공개해라. 공개해가지고 완전히 공개 검증하자 해가지고 나와라. 예, 거짓신이라고 거짓신 측들 싹 다 나와라. 그래가지고 방송국에서 완전히 공개 검증을 하고 이 거짓과 악행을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